이게 진짜 존나 아, 내가 무슨 잘못한 게 뭐냐고. 에? 사장님, 에? 아이, 씨. 형님, 그 노래방 그 본소 가자. 오케이. 대리 뭐 양주로 가고 뭐 이거 뭐 좋다 이거야. 에? 내가 아무리 씨. 아니 뭐하는 새끼들이야 이 새끼들이. 뭐 가지고 노는 거야? 우리를? 내가 도와주려고 그 지하철도 내가 이렇게 했고. 아니 뭐하는 거야? 어?
일단 봉천으로 가면 되죠?
아니 이게 이, 삼, 금촌에 있다잖아.
네.
아 그리고 뭐 이렇게 어떻게 된 거야? 여기 일단 오산내로 가. 예. 아이씨 새끼 그냥 뒤질라고. 어, 씨발 새끼.
여기서 우회전해요?
아 좌회전.
좌회전이요?
예. 아니 뭐 하는 거야 지금 갑자기 뭐 내가 소주 한잔 먹었다고 뭐 개무시하는 거야?
여기서.